여자 보이더라고 사진이.
아들 너 사진 좀 보여줘봐. 얘 딸인 줄 알더라고.
뭔 사진?
너를 보고.
아들이야 아들.
아, 너 말이야.
몇 살이야 몇 살?
여자 하나 있던데 얘하고 닮았던데.
꼬맹이.
꼬맹이 남자야 아들이야.
꼬맹이. 그러니까 몇 살이야?
일곱 살이야.
에?
아 아직 학교도 안 갔어.
내가 7년 전에 결혼했으니까 일곱 살이야.
아니 너 사진 카톡에 나온 거 봐봐. 어느 사진이냐?
어떤 사진 말하는 거야?
카톡을.
어 문화동 들어갔나?
아들인데?
여자애. 여기 여기에 여기네.
에이, 뛰었네.
귀리 굴러 올라오라 쳐다봐갖고. 아니 지가 떨어진 거지.
귀리 글로 오라 그래 가운데로.
그치 나도
진경아 여기서 찍 여기 여- 거기서도 찍어.
응?
불을 꺼?
불 불.
예, 불 그 뒤에 있어. 선- 선우 불 꺼.
응. 기가지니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어머니 생일 축하합니다.
야, 네가 왜 꺼?
안영동까지 그냥
아니 그러니까 서 그러니까 내가 볼 때도 섞어 섞어 이거를.
다 줄까?
아니 엄마 이 야 섞어야 돼.
어? 형수 거의 섞- 섞어줘 섞어줘 애들.
야, 참 남는 것 같아.
겨자, 겨자 부어서. 내가 가서.
뭘? 이거 이렇게 이렇게 섞어줘. 승환이 형만 못해?
섞 아니 섞어줘 섞어줘.
이걸 짜.
승환이
모질라면은 더 이제
아, 추워. 너무 많이 넣으면 매워서 못 먹을
여기 활발하네. 여기 여기를.
응?
그렇지. 잔다 필요 없지.
먹어봤어야지.
야 이런 거 안 먹어본 사람 못하지. 나도 안 먹어봤는데.
너 안 먹어봤어?
먹어보고 넣어 먹어보고 먹어보고 넣어 먹어보고
아, 안 먹어봤네.
안 먹어서 먹 드셔보시면 되겠네.
앞접시에다 넣으면 돼.
어?
비빔밥처럼 잘 먹어봤어.
드시면 되겠네.
왜?
안 줘서.
더 비싼 걸 먹어봤지?
아 저기가 나 아니 이 세트 막 이렇게 뭐 그 아니 아니 세트 말고 뭐 있잖아 그거 뭐
앞접시 요만한 이런 데다 나오는 거.
엄청?
무진이죠, 무진.
어머니
뭐라 그래 그거
뭘 줘? 나 접시 여기 있다.
코스.
아 코스
어?
여기도 있다.
어디 있어?
코스 코스 그거를 요거를
코스 굉장히 짜증나.
이게 야- 뭐랑 하는 거야?
이렇게 놓고
양장피야?
양장피 아니야?
먹으려고 그러면 놓고 먹으려고 예.
영희야, 이 양- 양장피야?
예.
와.
나는
야, 너는 몇 번 와봤다며 거기가 있냐?
야, 니네 거기 딱 모여 있다.
뭐?
왜 그 뭐, 엉뚱한 데가 있어?
니네들 또 술 먹겠다고 또 술 갖고 오려나?
저, 소문, 소문났어 벌써?
영희가
야,
영희한테 들었는데?
온다니까 먹어야지.
미아야, 거기 앞에 앞접시 안 쓰는 거는 다 치워.
분명히 소문을 이렇게 빨리 내고 지랄이야.
야 소문 다 났어.
응, 다 설거지 해야 되니까.
뭐 부천에서도 들었어.
아니 나는 기사를
회는 왜 안 열어?
어.
부르려고 일부러.
왜 안 따냐고.
아.
네.
여기잖아.
어디야 저기서.
그러면 저기
여기다.
아.
먹잖아.
남은 젓가락이야.
간장. 여기.
아, 너 잘못 가면 다 날아가는 책이사.
아니 간장도 먹고 다 먹는 거야. 초장도 먹고.
두 분은 기억이 안 난다.
서로 서로 앉게 여기
우리 오빠
오빠,
섞어
봤는데 고등학교
오빠 나만 기억해?
우리 오빠가 지금 나 기억 안 난다고 했어?
때.
아이고,
내가 기억 안 나요?
고등학교 때.
선우 자리가 없어?
선우.
일일 애인.
왜 선우야?
그래?
안, 자리가 없어?
워낙 오래됐잖아.
앞접시.
어, 일일 애인.
어, 그래서 날아갔어.
나 그런 그런 거 몰라.
그러니까 연어 같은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.
갔는데
저도 먹어야지.
기억 기억나 기억나.
야, 야, 간장 줘.
간장? 이 오빠 때문에 당황.
그때 앵, 안경 쓰지 않았었나
야,
빨리 누구
그때?
누 내가요?
누구.
예.
안경 썼어요? 안 썼어요?
원래 안 줬어.
야, 내가 말해줄까? 웃긴 건 갔는데 오빠랑 사전에 얘기를 하고 가야 되잖아. 무조건 가는 거야.
어.
시간이 다 됐다고.
아니 저기 했지 우리 커피숍에서 너 뭐 먹을 겨?
뭘 먹을게?
저기 했지.
하긴 했지.
아니야.
근데
아니 우리 커피숍에서 저기 하고 있다가 갑자기 아니 그러니까 연락 와가지고 친구 친구 저기 하러 가야지.
노래방이었어. 그래 갑자기 네가 그러니까 야 너 가. 야.
그래서 야 너는
저기 술자리 줘.
위에 선임 상사한테.
너 왜 앞접시를 안 써?
응.
너는 어디서 먹어?
너무 고생했는데, 아유, 몰라.
어떻게
걸린 거네.
아니, 차가 안 걸리면 그렇게 멀진 않은데.
나 남자한테 받을 거야.
아우 그래 그래 가져가.
저번에
먼 게 아니라 차가 막혀. 차가 많이 막히, 막히는 거야.
막혔어요, 막혔어.
바꾸가 뻥 뚫려. 어떻게?
강화도 갔을 때도 두 시간 반에 왔는데, 새벽에.
그러니까 차가 막혀가지고 내가
우진아.
예, 차가 밀려가지고.
아, 이 정도 길 모르는 건
야.
그
아닌데.
뭐야, 섞어 먹어 소주를.
차가 밀려서 그래.
맛있어?
차가 밀리고 차가 걸리니까 그래, 내비는.
난 여전히 술.
못해?
술 한 안 마셔서 둘이
그런 거 안 먹으면 없다. 네 아빠 좀 좀 덜어줘.
뭐 안 와.
아니 걱정 마, 걱정 마.
술 한 병 사다 놓으면 안 먹어.
응?
난, 난 찍고서.
뭘 별일이야 집안일이지.
이거 먹을 거야?
역시 너 얘
아유.
많아.
아주 수고했어.
좀 부러워.
응, 고생했다.
먹어야 아니요 얘 아빠가 했어.
술 한 병 그냥 맥주 하나 먹고
응.
뭘 그거.
그 정도라고?
현준이가 너 덜어주고
응.
잘 만났네 뭐.
먹지.
왜냐면 한 사람 많이 먹으면
그러니까
엄마 이거 제일 맛있는
그렇잖아.
그냥 힘들어 힘들어.
부분이야. 그래.
아니 그러니까 한 사람이 잘 먹으면 힘들
나보다 낫네.
고마워.
것 같아. 우리 오빠 보니까 우리 오빠 술 잘 먹거든.
화장실? 여기 저기 뒤쪽 여기 여기 여기.
너하고는 진짜 많이 다녀서.
오빠 또 그걸 올리려고.